한류스타 이종석 씨가 명의를 도용당하는 억대 계약 사기 사건에 휘말렸습니다. 이십삼 일 경찰에 따르면 연예 관계자로 알려진 조모 씨가 이종석 씨의 인감을 위조해 매니지먼트 전속 계약서를 허위로 만들었다고 전했는데요.
네, 지난 유월 연예계에 이종석 씨와 관련된 루머가 떠돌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 내용은 바로 이제 이종석이 새 소속사를 찾고 있다는 것인데요. 그 시기가 칠월 말이라 꽤 구체적이었습니다. 아, 이종석은 이십 대 배우 중에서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대어급이었기 때문에 소문은 급속도로 퍼졌습니다.
이십일 일 이종석 씨의 기획사 측은 이러한 피해 사실을 확인하고 경찰에 사문서 위조와 사기 혐의로 조 씨를 고소해 놓은 상황.
이종석 씨의 현 소속사도 이 소문의 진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나섰는데요. 조 씨가 이제 한 술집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소속사 대표가 직접 가서 아, 경찰에 넘겼다고 합니다.
소속사의 빠른 대처로 피의자가 긴급 구속되면서 사건은 일단락됐지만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만한 스타를 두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점이 남습니다.
조모 씨는 이제 이종석의 현 소속사와의 계약이 칠월 삼십일일에 끝난다. 아, 그러면서 이제 우리 회사와의 계약을 앞두고 있다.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면서 투자를 하면 기획사 대표 자리를 주겠다며, 어, 사람들을 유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또한 조 씨는 피해자들을 더욱 완벽하게 속이기 위해서 계약금을 이체받는 통장의 명의자를 동명이인인 이종석의 계좌를 이용해, 에, 피해금을 편취하였고, 또 이제 위조된 인감증명서의 주소 또한 배우 이종석이 실제 거주 중인 동네를 알아내어, 어, 위조에 이용하는 사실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.